에라이 내가 이런 쓰레기를 뽑겠다고 진짜 돈을 왜 썼을까. 자, 일단 우로보로스 이거 지금 일단 오성만 만들고 지금 스작을 안 해놨거든요. 보면은 이게 지금 이 번 active skill인데 이거는 일 레벨 기준은 일단 한, 한 칸 만들고 몇 레벨 기준은 모르겠는데 아마 십 레벨 기준이 아닐까 싶어요. 일단 십 레벨, 아, 만렙 기준으로는 이게 두 칸까지 적용된다 해요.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적이 구속이 당해서 이동을 못한다. 근데 재사용 시간이 오 턴인데 이게 스킬 레벨 오르면 재사용 시간이 줄어들지 안 줄어들지 난 모르겠어요. 스킬을 안 뜯어봐가지고 모르겠어. 그 다음에 이 우로보로스 스킬 일 번 active skill 같은 거 보여드리겠는데,
恐怖心はあやつらを弱くする。
일단 평타가 되면 평타 자체는 이렇게 날려요.
そ ろそろしまいにしようか。
저게 맞는 건지 피해가는 건지 구분이 안 가.
お主を倒すのはこの私だ。誇りに思え。
이지스를 조금 앞에 있을 때 태각 한번 해볼까요?
私が相
브루트는 너무 빨라가지고 테스트 자체가 안돼.
恐怖心はあやつらを弱くする。ここまでだ。砕け散れ。
이렇게 씹덕 같은 영상 진짜. 이게 날아가는, 미사일 날아가는 게 속도가 좀 느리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적들이 있는 곳으로 일단 날라는 가요.
そろそろしまいにしようか。
적들이 있는 곳으로 날라는 가는데 피격 판정이 너무 느려.
私が相手ならば。
다 떨어지고 나서 터진 다음에 한참 지나고 나서 데미지가 들어가요. 그리고 이거 미스 나요.
恐怖心はあやつらを弱くする。ここまでだ。砕け散れ。
私が相手ならば負けても。
범위를 잘 모르겠어. 되게 좋은 스킬이냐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만렙 찍어봐야 지금 데미지 한 팔백 정도 나올걸? 아, 치명타 들어가요.